콘따구리. 오늘 준비한 것은 콘크리트 표면의 기포입니다. 건설공사 현장에서 가장 빈번하게 접하는 품질 클레임 중에 하나가 콘크리트 표면의 공기포죠. 이러한 표면의 기포는 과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최근 일부의 노출 콘크리트로 시공하는 예, 경우가 많아지고 또 거기서 문제를 많이 발생되고 있죠. 일반 현장의 경우도 과거와 달리 미장 등의 후속 공정이 생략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까다로운 관리에 의해서 문제가 제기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좀 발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표면의 기포, 곰보나 공극으로 불리는 것의 원인과 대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사진을 세 개 가져와 봤는데요. 콘크리트를 치고 나면 이제 거푸집 면을 떼어낸 그 부분에 이렇게, 아, 구멍이 송송송송 되는, 예, 콘크리트가 가끔 나오는 부분들이 발생되고 있죠. 이렇게 되면 노출 콘크리트 면은 이 면에다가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표면이 이렇게 되면 보기가 싫죠. 그리고 이 표면에다가 어떤, 아, 미장 등을 안 한다 그러면, 어, 열화인자가 이 안으로 침투되기 쉬워서 결국은 내구성이 저하될 겁니다. 또 이 구멍의 깊이만큼 결국은 철근 피복이 부족한 것이 되겠죠. 이러한 표면 공극은 이제 콘크리트에 타설하고 나서 굳힌 다음에 거푸집을 떼면 거푸집 접한 표면에서 이제 발견되는데요. 어, 수 밀리부터 뭐 크게는 십 밀리미터, 뭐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범위를 가지는, 아, 그런 규칙적이거나 혹은 불규칙적인 기포를 말합니다. 우리가 그 기포라고 하면, 아, 공기량 측정기 할 때, 아, 거기에 보통 사 점 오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아, 기포를 조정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에이제를 써가지고 동결융의 저항성이 있는 공기는 연행 공기라고 불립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단지 믹싱이라든지 그런 것만 한다고 하면 기포가 큰 거, 그걸 갇힌 공기라고 하죠. 대략 약 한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배합수를 할 때 일단 배합의, 어, 결합제, 그러니까 시멘트랑 결합하는 물 말고요. 골재에 필요한 물, 또, 아, 타설에 필요한, 그러니까 메인터넌스 때문에 필요한, 예, 물이 좀 있겠죠. workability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콘크리트 타설이 끝나면 이러한 물은 자유수로서 잉여가 되죠. 대략 배합수 중에 약 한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표면 공극이 좀 생기는데요. 표면 공극은 영어로 버그 홀이라든지 아니면 pinhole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갇힌 공기는 예, 뭐 자연적 발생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콘크리트 믹서에서 아, 샤프트가 이렇게 돌아가는 동안 그 사이에 우리가 이제 그 계란을 이렇게 저으면 그 안에 공기가 들어가듯이 공기가 그 안에 갇힐 때가 있는 거죠. 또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나서 예, 골재와 골자 사이에 아래쪽에 이게 공극이 약간의 이제 침하 때문에 공극이 생겼을 때 충분히 다지지 않으면 그 부분에 이제 갇힌 공기가 있게 됩니다. 콘크리트에 포함된 물은 기본적으로 이제 세 가지죠. 수화 반응에 필요한 물, 얘는 이제 경화해서 시멘트 겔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골재에 의해서 흡수되는 물. 여름철 같은 경우에 이제 골재가 마르면 예, 골재가 흡수하는 물이 되겠죠. 세 번째로는 지금 다루는 자유수입니다. 수화 반응이나 골재에 흡수되는데 사용되지 않는 물. 그러니까 결국은 거푸집 안에 예, 펌프카로 해가지고 펌핑이 다 콘크리트가 끝났을 때 예, 수화 반응에 필요한 물이나 골재에 흡수되는 물이 아닌 그건 잉여수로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물. 물이 빠져나간 자리에 공극이 될 수가 있겠죠. 물론 갇힌 공기하고 어, 자유수가 에, 잉여수라고 불립니다. 예, 자유수가 콘크리트 전체에 고르게 잘 분포하고 있으면 표면 공극에는 사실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bleeding으로 해가지고 표면으로 잘 빠져나가거나 아니면 콘크리트 안에 머물게 되죠. 근데 이러한 이제 그 기포가 균형에 의해서 방해받고 또 갇힌 공기하고 또 잉여수가 거푸집에 접한 콘크리트 표면으로 이동돼 가지고 거기서 어, 기포가 예, 있는 상태에서 굳어버리면 그게 이제 거푸집 떼면 표면 공극으로 발생되는 거죠. 그 표면 공극은 결국 아, 표면이나 표면 바로 아래에 존재한다고 할 수 있고요. 콘크리트 내부하고 비교해서 아, 그 표면이나 표면 바로 아래에 과잉 숫자의 그 공기층이 예, 존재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표면 기포가 그러면 어떤 이유에 의해서 발생되는가 해서 몇 가지만 살펴보죠. 첫 번째는 예, 다짐 부족입니다. 만약에 다짐이 부족하면 연행 공기가 방출되는 것도 막고요. 또 어, 뭐 굵은 골재나 장골재 아래층에 아, 기포층을 둘 수가 있는 거죠.
또 두 번째는 표면 조기 마감 작업입니다. 콘크리트 시공한다고 할 때 빨리 해야 되는 것과 빨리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빨리 해서는 안 되는 작업 중에 대표적인 것이 콘크리트 표면 작업이죠. 콘크리트가 아직 굳지 않아서 연행 공기나 bleeding수가 이제 콘크리트를 통해 가지고 이동하고 있죠. 예, 그게 이제 bleeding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bleeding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에서 너무 빠르게 표면을 쇠곡선으로 만약에 치밀하게 만들거나 hardener를 갖다 일찍 뿌려버리면 그 기포나 아, bleeding수가 콘크리트 표면 피막 아래에 갇히게 되죠. 그래서 결국 표면 기포가 형성됩니다. 또 세 번째로는 증발 속도가 빠른 환경, 어떤 때입니까? 여름철이죠. 예, 여름철 같은 경우에 이런 기포가 더 많이 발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bleeding 수가 높은 증발 속도는 하부의 콘크리트는 아직 굳지 않았는데도 표면은 예, 소성 건조 때문에 빨리 초기 경화돼서 그 표면 아래에 기포가 갇히게 되는 경우 표면 기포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공기연행제를 과다 사용하거나 예, 아니면 과도한 잉여수를 사용했을 경우에 예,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거푸집도 예, 목재 거푸집이나 합판 거푸집이 아니라 밀실한 철제 거푸집 같은 경우에 예, 표면 기포가 훨씬 많이 발생되고요. 알루미늄 재질 거푸집 같은 경우에는 아, 알루미늄 거푸집에 이제 스크래치가 좀 났다면 그 부분에 알루미늄하고 아, 콘크리트의 알칼리성하고 발생해서 수소가스가 발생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그게 표면 기포로 이루, 아, 이, 이루어지죠. 또 이제 슬래브가 아, 두껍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그 치는 한 층의 콘크리트 층이 두꺼우면 bleeding수가 떠올라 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시간이 길죠. 예, 그런 경우에 이제 표면 기포 발생 원인이 되고요. 또 일곱 번째로는 아, 골재의 미분말이 너무 많아서 콘크리트 점성이 높은 경우, 점성이 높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bleeding이 굉장히 적죠. 따라서 공기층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속도도 굉장히 느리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거푸집, 면, 표면 사이에 갇히는 경우가 많이 됩니다. 예, 낮은 슬럼프나 높은 잔골재율도 예, 비슷한 일이 되겠죠. 갇힌 공기의 발생이 쉽고 공기포의 이탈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표면기포 방지 대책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좀 아까 결국은 이렇게 표면기포 발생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발생 원인에 대해서 결국 방지책까지 예, 설명드렸다고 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했습니다.
이 표면층에 치밀하게 콘크리트 이제 표면 마무리 작업하는데 공기나 블리딩수가 콘크리트 하부로부터 완전히 다 방출돼서 표면이 안정화된 다음에 표면을 갖다가 뭐 마무리 작업을 실시하면 아, 표면 기포가 많이 줄어들겠죠. 두 번째로는 거푸집 표면이 에, 약간 이물질로서 에, 화학작용이라든지 그런 부분으로서 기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칠을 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거푸집 표면을 잘 깨끗이 아, 한 상태로 유지한 상태로 해가지고 거푸집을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거푸집에 콘크리트랑 잘 떼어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양질의 탈형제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어, 탈형제가 굉장히 두툼하게 좀 묻혀지는 부위가 있다든지, 안 그러면 아, 그 양질이 아니라서 깨끗이 잘 탈형 안 되는 부분이라고 하면 거푸집 표면에 에, 이렇게 저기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질의 탈형제를 선택해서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네 번째로는 아, 진동 다짐기를 거푸집 면에서 너무 가까이 위치하지 말아라는 거죠. 너무 가까이 하면은 갇힌 공기가 거푸집 면으로 이동해서 결국 표면에 아, 기포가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어, 제주도 같은 경우에 이런 우리 화산이니까 유리질 골재를 많이 사용하게 되죠. 유리질 골재를 아, 믹싱해 보면 기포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따라서 이런 유리질 골재 같은 경우 할 때는 아예 투수거푸집을 이용해서 면에서 기포가 다 소포가 되도록 할 수 있는 투수거푸집 사용이 적극 권장됩니다. 여섯 번째로는 콘크리트 타설 속도를 천천히 한다. 예, 기포가 충분히 위로 다 예, 발산되도록 하는 것이고요. 또 일 회 타설 높이를 높지 않게 하는, 예, 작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예, 뭐 단위 시멘트나 고성능 감수제, 뭐 진동 다짐 형틀 박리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예, 별도로 이렇게 정리를 했으니까 한번 자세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